사랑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이사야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내 고관들은 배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내 고관들은 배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서에 나오는 첫 번째 사랑은 뇌물 사랑이래요. 여기 이사야서에 나오는 첫 번째 우상이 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돈은 자체로 나쁜 것일까요? 돈은 필요합니다. 돈이 나쁜 건 아닙니다. 돈은 선도 악도 아닌 중립적인 겁니다. 그런데 돈 중에 나쁜 성격을 가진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뇌물입니다. 돈을 탐내는 이들이 돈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리의 힘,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것입니다. 더 더러울수록, 법을 어길수록 힘 있는 자에게 떨어지는 콩고물은 막대합니다. 업무와 관련된 부탁과 관련된 그 어떤 것도 뇌물입니다. 뇌물은 그 자리 힘만 있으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우상입니다. 이 우상에 한번 맛을 들이면 더 높은 자리를 탐낼 수밖에 없습니다. 뇌물을 받으면 그곳은 불법이 지배하는 곳이 됩니다. 건물이 무너지고 기업의 기술이 유출되고 억울한 피해를 보는 서민들이 나옵니다. 다 내 호주머니 채우려는 악한 권력자들이 뇌물을 탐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뇌물은 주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마귀가 자기 노예로 우리를 부리기 위해 지불하는 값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뇌물은 돌같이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